안녕 겜생 친구들, 간식은 챙겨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달빛과 함께 루나 모바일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밝은 노랫소리가 배경음악으로 들려오는데 듣기 좋으니까 한번 각자 들어보도록 하고, 나는 루나 서버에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 시작하자 뿅. 캐릭터 만들기. 왼쪽에 보면은 직업이 각각 다른 여섯 개의 캐릭터. 이렇게 보면은 자, 먼저 궁사가 있고 활을 쓰는 궁수겠지? 자연을 사랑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종족. 그리고 엘프 종족도 있네. 그 옆에는 같은 엘프이지만 성전사가 되는 거고 강력한 육체의 힘에 특화. 그 밑에 인간인 거고 전사, 절대선도 되고 절대악도 될 수 있는 종족. 음, 근접 형태의 공격, 강력한 체력 특화. 그 옆에는 회복 마법사, 요건 힐러겠지? 인간이고 힐러. 그 밑에는 다크엘프, 절대 강함만을 추종하는 종족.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직업으로 데미지 계열 마법에 특화되어 있다. 음, 딜러 원딜이 되겠네. 그 옆에는 소환사, 소환 계열 마법에 특화. 음, 어느 걸 해볼까? 일단 종족을 먼저 고를 수 있고, 다크엘프, 인간, 성전사, 어, 엘프? 어, 날 닮은 엘프? 이거? 엘프를 해볼까? 엘프 중에서도 방패, 난 탱커를 좋아해서 이런 걸 할까 하는데, 음, 아니면은 제일 무난한 인간 종족의 전사를 하는 것도 무난무난하지. 그 밑에, 아, 뭘 해볼까? 아, 그래. 무난하게 이걸 하겠어. 코스튬을 쫙 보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야, 이런 거, 이 코스튬이 공짜는 아닐 거 아니야. 다 돈 주고 사거나 막 이벤트 아이템 얻고 그래야 되는 거, 이런 코스튬들이 있고, 어, 요걸로 해보자. 전사 인간으로 가보도록 할게. 생성하기 뿅. 이름, 닉네임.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gasps> 와, 닉네임이 말도 안 되게 멋진데? 가보자. 생성뿅. 캐릭터가 생성되었고, 어? 아, 아, 이거, 이 코스튬 이거 고르는 거였어? 나중에 입을 수 있는 미리 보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걸로 시작하는 거야? 아, 그러면, 야, 그럼 더 멋있는 걸로 할 걸. 왜 비둘기 했어? 이게 뭐야 이게. 어, 일단 가보자. 게임하기 뿅. 음흠, 뭔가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보고 가자.
도착할 겁니다. 하지만 저놈들이 길을 막고 있어요. 무모한 저항을 하는구나, 인간. 맙소사, 저건 상급 마족이잖아. 벌레 같은 놈들.
이야, 센데? 한 방에. 이야.
피난선까지 가는 길을 뚫어야 한다. 길을 따라가도록.
아, 아, <laughs> 비둘기야. <laughs> 비둘기야. 진짜 비둘기야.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고, 그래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먼저 패드를 사용해서 목표 지점까지 이동. 달려.
길을 막고 있는 놈들을 해치우게.
길을 막고 있는 이놈들 죽여! 왜 막아? 케르베로스의 분신들 죽여! 평타 때리기. 이렇게 화면을 확대할 수도 있어. 이렇게 이렇게 확대해서 보자. 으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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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삼 단 콤보를 날릴 수 있네. 좀 더 멀리서 이렇게 보자. 캐릭터 기본 조작법을 알려주는 것 같고, 나의 겜생, 아, 안돼.
피난선이 도착할 걸세.
스킬. 그래, 몸몰이 일단 해서 스킬 쓰자.
사람들과 함께 밝혀야 하도록 밝혀야 돼.
도끼찍기. 으샤. 어, 그렇게 세진 않네. 음, 한 방에 다 나도 쓰러뜨릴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 근데 일단 지금 무적이야. 무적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싸워. 자, 스킬 한 번 더. 으샤. 아, 스킬이 조금 이거 뭐 전사 구린 거 아니야 이거? 음, 일단 해보자. 이렇게 다수의 적들과도 맞짱을 뜰 수 있는 강인함. 그것이 바로 내 캐릭 겜생이지. 이렇게 약해. 너무 약하다 야. <laughs> 뭐야, 하루 종일 밤새 잡을 거야? 자, 아직도 안 죽었다고? 야, 넌 뭔데 안 죽었어? 근데 얘네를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아, 아니구나. 어, 이게 귀찮을 땐 오른쪽 위에 스킵 버튼이 있어서 스킵을 누르면은 스킵이 되지. 그렇지. 하지만 배우고 갈 테야. 아, 스킵할 걸 그랬나?
이쪽이요. 어서 타요.
살았다. 이제 살았어.
자네가 마지막 생존자인가? 어서 출발하지. 알케르 항구로.
아, 불타버리는 마을. 마을을 버리고 도망가는 건가 이거? 자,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긴 했는데 로딩 타임이라든가 렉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위에 메뉴들, 여러가지 메뉴들 설명도 있고 월드 맵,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처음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그냥 빠르게 제껴도 되지만 요거 뭐야, 자동 스킬 킬하고 뿅 딱 켜? 꾹 눌러야 되는구나. 아, 탁탁 누르면 안 돼. 꾹 눌러야 돼. 꾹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되고 켜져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물약도 역시나 자동 물약. 아, 이렇게 켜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온오프를 꾹 눌러서 할 수 있다는 거. 이제 뭐 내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자. 뭐부터 해야 되나? 오른쪽 위에 보면 메인, 여정의 시작, 루나와 대화를 하자. 이걸 누르면 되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블루랜드에 온 것을 환영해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클립스 모험가 길드의 루나라고 해요.
그렇군요.
그런 일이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어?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어떻게 잘 아시네?
며칠 전부터 날뛰던 마물이 이상하다 했어요.
네네. 아, 끝이에요? 뭐 할 얘기 없어요? 퀘스트 같은 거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루나와 대화를 더 해보자.
안녕하세요.
어? 똑같은 얘기를 하시네?
블루랜드에 온 것을 환영해요.
그런 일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아니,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뭐지?
며칠 전부터 날뛰던 마물.
건너뛰어야겠어.
루나님, 마을 안에 또 놈들이 나타났습니다.
어이? 건너뛰니까 또 뭔가 나오네?
네? 또 나타났다고요?
마물이 나타났다고?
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가자. 자동이동이 되고. 아니 근데 왜 이거 두 번씩이나 해야 돼? 저 루나씨 이상하네 좀. 내 말 무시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채, 일단 가봐.
경비, 신원을 밝히십시오.
어, 무시. <laughs> 경비병의 경고를 무시하고 신원을 밝히, 밝히려는데.
자살할 생각 없어.
<laughs> 그럼 안 되지. 경비병 말을 들어야지. 이렇게 알아서 자기가 사냥하고 다시 돌아가는 퀘스트는. 그러니까 이건 뭐 자동 진행인 것 같아.
아직 신입이라더니 꽤 능력을 타고나셨군요.
네, 제가 좀 세죠.
거기 무슨 일이야? 혹시 마물이 나타난 거야?
잘 됐어요. 이 기회에 엘렌에게 실력을 보여주세요.
엘렌이 뭔데? 내가 뭐 경비대장 같은 그런 거야? 니 뭔데? 뭘 끝내? 야, 니가 뭔데? 죽어! 맞짱 아, 안 때려지는데? 이 어쩔? 엘렌을 만나러 가자. 아, 이 검으로는 안 되겠어. 내가 질 것 같으니까 대화를 하자.
어? 처음 보는 얼굴이네.
<clears throat> 평범하지 않아. 보상.
뭐? 실력이 출중하다고?
뭐야?
<laughs> 진심이야?
뭐야 이거? 비웃는 거야? 허, 쟤.
아, 미안해. 나쁜 뜻은 아니었어. 그렇다면 마을 근처에 있는 크라잉 플라워를 한번 처치해보겠어.
크라잉 플라워. 어, 나를 테스트하겠다 이거지? 알았어. 내가 그냥 보기 좋게 다 그냥 처치해주겠어. Flying Crying Flower를 처치하러. 이렇게 한번 멈추고 다시 이걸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동하고 메뉴를 한번 펼쳐볼까? 캐릭터, 의상실, 스킬, 펫, 탑승체, 퀘스트까지 있고 제작 조합, 콜렉션, 거래소가 있지만 아직은 오픈이 안 됐고 길드 랭킹도 미션 업적. 초반에는 미션을 요거 따라가서 하면 되겠다. 요걸 출첵해주고 그리고 눌러서 업적 같은 거, 어, 업적 같은 거. <laughs> 자, 그래서 Crying Flower 일로와 일로와 딱 대. 누구야 Crying Flower. 저건 빠르게 이동은 안 되고 죄다 뛰어가야 되나? 빨리 탈 것을 얻어야겠다. 좀 뛰는 게 느리네.
꽤 아플 거라고.
뒤뚱뒤뚱. 음흠. 어이, 꽃도 말을 하네?
사나운 놈이네. 무서워라.
거기다 더빙, 더빙까지 있어 이거?
저런 몹도 더빙을 해놨단 말이야 이거?
오, 진짜 맥이잖아. <laughs> 방금 거 제법 멋있었어.
너 자꾸 자꾸 나를 비웃는 것 같아 엘렌.
꽤 하는데.
음,
아까 나 때문에 기분 나빴던 건 아니지?
나빴어. 나빴다고.
이번엔 루이루이를 좀 도와줄래?
아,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뭘 알려준다니까 일단 해보자.
약초에 대해서도 알아야 할 거야.
루이 루이와 대화하기. 약초 전문가시군.
어라? 누구시죠?
어, 채집 전문가.
엘렌 언니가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대신 왔어요.
그 언니 항상 땡땡이 치더니 이젠 다른 사람을 보냈잖아?
<laughs> 이거 엔피씨랑 대화하는 게 재밌는데?
아무렴 상관없어요. 마을에 다친 사람이 많아져서 약초가 필요한 곳이 많아요.
물론 내 말을 듣진 않지만 나 혼자 얘기하는 거지만. 그래서 뭘 시킬 건데? 응?
근처에 질 좋은 약초가 많으니
백합꽃잎 좀 캐다 달라고. 알았어. 이, 이 세계의 온갖 잡일은 내가 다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유저들이 다 하는 것 같은데? 어, 왼쪽에 미니맵이 있네. 미니맵을 눌러보면은 요렇게 현재 지역에서 위치, 여러가지 몹들, 몬스터, 자원, 엔피씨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 이십육 분 남음. 이거 레이드 보스, 아니 지역 필드 보스 같은데? 저런 거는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십육 분 남았으니까. 자, 뭐 다 캤어? 루이루이와 대화를 해보자. 아, 요거를 내가 수동으로 채집도 할 수 있어. 백합꽃잎. 이거 다 쟁여두면은 어딘가 쓸 수 있을 거야. 약초니까 뭐 물약을 말드, 만들던가 뭐 버프 물약 그런 거 만들 수 있을 거야. 재료가 다 되는 거야. 뭐야? 너 뭐야? 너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누가!
블러디 스카이!
조작감은 그렇게 좋진 않다. 약간 한 박자 느린 것 같은데 캐릭터 때리는 게. 죽어! 그냥 공속이 느린 건가? 아, 그런 것 같기도 해. 오토를, 오토를 누르면 무엇을 잡을지. 자, 이렇게 오토 사냥도 되고, 여기 오토 버튼 스킬 위에 오토를 누르면은 여기서 계속 사냥을 지가 알아서 하겠지?
꽤 아플 거라.
어, 그러니까 바쁠 때는 그냥 세워놓으면 되겠네 필드에. 응, 알았어, 됐어. 이제 그만하고 루이 루이나 이야기를 해보자. 꽃잎을 다 캤으니까 갖다 줘야겠지?
고맙습니다.
음흠.
진짜 제대로 골라오셨네요.
칭찬을 들으니 기분이 좋군. <laughs> 어, 아, 이, 이어지는 칭찬 너무 좋은데?
보기보다 좋은 사람이었군요. 그래서 말인데 조금만 더 좋은 사람이 되어보지 않으시렵니까?
어떻게 알았지? 난 실제로 좋은 사람이야 나는. 그래, 더 좋은 사람. 뭘, 뭘 시킬라고?
저 앞에 가면 로즈라는 마물이 있을 거예요.
이, 이 칭찬 계속 칭찬하면서 은근 뭘 시키는 것 같은데? 로즈의 꽃잎을 모아보자. 음, 뭐지? 이거 내가 뭔가 막 그 넘어가는 느낌이 드는데 칭찬에? 저런 사탕 발림에?
살살할 생각 없어.
예, 일단 해보자. 로즈를, 어, 로즈가 식물이 아니었어.
그만해! 꽃잎 다 떨어지겠다.
어? 어, 여기 꽃도 말을 해.
그러다가 나...
이런.
아참! 로즈의 꽃잎 나한테 가져오지 말고 좀 더 북쪽으로 가면 하슬리바님이 계시...
하슬리바님이 계시. 야, 뭐 이거 멀리도 심부름을 시킨다. 쟤는 염치가 없는 건가? 저걸 뭐 배달까지 멀리 시키나? 하슬리바님에게.
어, 약초인가?
어, 할아버님, 어르신?
고맙네. 마침 필요하던 참이었어.
네. 보상, 조금 더 좋은 사람. 그래, 좋은 사람이 됐으면 됐지 뭐. 이건 뭐지? 분홍양 탈 것 같은데? 이동속도, 최대 체력. 이걸, 아, 이걸 주니까 기분이 좀 풀리네. 내가 막 이용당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요즘 이곳 알테르 평원에 마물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냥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미심쩍은 부분이 많이.
음흠, 그렇군요.
당장은 확실한 것이 없으니 일단은 마물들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도록 하는 수밖에 없어.
알겠습니다.
저기 있는 거쿠스들을 좀 처치하고 싶다.
아이, 아저씨는, 어르신은 누군데 또 나한테 이런 걸 시키시는 거지? 자, 어, 양을 얻어서 탈 것. 이게 탈 것이야. 이제부터는 탈 것을 타고 다니고. 요, 이 버섯이 되게 큰데? 이거 한 마리로도 국을 끓이면은 버섯국 엄청 많이 끓이겠는데? 버섯 수프? 이번에 하슬리바 아저씨 할아버지한테 가보자.
좋군. 이번에는 펑거스 룩을 처치하면 되네.
네.
어서 다.
근데 왜 시키는, 아, 아, 아저씨, 어르신, 그걸 제가 왜 잡아야 되는 거죠? 이 어르신 이상하네?
그 이유라 이거 뭐야? 내가 내가 이거 꼭 해야, 해야만 돼 이거? 화면이 돌아가진 않지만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다. 최대 확대한 거. 어, 양 귀여워. <laughs> 내 캐릭터. 어, 이쯤에서 뭐 사냥하기보단 내 캐릭터 구경이나 하자. 메뉴를 들어가서 캐릭터. 그리고 저 비둘기 의상. 아, 은근 또 잘 골랐어. 되게 귀여워. 여기 뭐 그래. 왼쪽 밑에 상세 설명, 공격력, 에이치피, 엠피, 마나, 아, 공방체 뭐 이런 것들이 나와. 그래 전투력이 나오고 정보, 겜생, 주민증이란 게 있네. 그리고 직업, 음, 직업 관련돼서 볼 수 있는 이런 능력치들. 와, 이게 직업 기술이야? 보조, 재봉, 가죽, 가죽, 보석, 대장, 연금, 낚시, 채광, 약초. 주민증, 메인 퀘스트를 통해 작성했던 주민증의 정보. 일단 주민번호 그런 건 없고 나이, 지역, 호감도, 매칭률, 알케르항구, 성향 이런 게 있어. 생성을 할 수 있어? 헉! 성별 일단 남자. 나이는, 나이는 갓, 그래, 갓 청년이 된 이십일에서 이십오. 그리고 대한민국. 아, 이런 거를 다 설정을 할 수 있구나. 어, 지역까지? 진짜? 어, 나는 서울. 막 집 주소도 되는 건 아니겠지? 사진은 다음에 하자. 이거는 기본으로 하고. 성향은 뭐야? 그리고 이 타닥타닥 양 뛰는 소리가 뭐 에이에스엠알이야 뭐야 이거? 자꾸 소리가 나. 여러 가지를 고를 수 있어. 나는 일단 음식을 좋아해. 자연을 좋아하고 사랑을, 사랑이 이제 마음속 가득한 사람이고 적극적이며 선이고 자유. <laughs> 여러 개 골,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소심은 아니야. 어, 근데 이거 내 영상에서 이런 장면 나오지 않아 이거? 그럼 나 소심인가? 안정. 그래, 소심, 안정, 사랑, 그리고 선. 당연히 선이지. 악은 아니야. 그리고 비둘기 코스튬을 얻었으니까 비둘기 가자. 자유. 이런 정도 하면 되나? 요건 코스튬이니까. 그리고 나는 천사니까. 그리고 내 마음 사랑이 가득하니까. 어, 그리고 요거는 내 그 영상의 중간에 나오니까 요까지 하고, 하나는, 나머지 하나는 열정? 아니야. 개인? 사교? 안정? 개인. 그래, 난 언제나 혼자였지. 이 게임에서도 혼자 놀 테야. 다음 뿅. 이렇게 하면 주민증 제출뿅 되는 거야? 양 발굽 소리야? 뭐야? 되게 소리가 큰데? 막 지진 나는 것 같아. 울려. 자, 이래서 그래서 펑거스룩 처-, 처치하러 가자. 아, 그러네. 양 뛰는 소리가 이렇게 컸어. 음, 이어폰으로 들으면 되게 크게 들림. 막 지진 나는 것 같은. 은 오바고. 커쿠스. 얘는 뭐야? 커쿠스랑 핑거스룩 같이 있는데? 얘도 그냥 심심한데. 아니 그냥 심심해서 일로와, 일로 와봐. 너 한번 때려보자. <laughs> 손맛을 보자. 아니 가지마, 가지마. 커쿠스 잡아야 돼. 죽어! 아, 예, 예, 예. 죽어! 그냥 심심해서. 네가 죽는 이유는 내가 심심해서다.
꽤 아플 거라고.
<laughs> 어, 악당 같다. 이러니까 악당 같다. 선이 아닌 듯 나는 하슬라바와 하슬리바와 다시 대화를 해보자. New skill, 뭐 탑승체 업적, 메일. 메일은 메일 확인해야지. 나도 한번 확인해보자. 음, 자, 사전예약 오십만 달성 보상. 뭘까 이게? 뭔지는 안 알려줌. 뭔가는 받았겠지. 그 뭐 어디 있나? 가방 같은 데 들어가면 있나? 뭐, 뭐 가방이 어딨어? 메일 다시. 받은 우편물은 없는데 저긴 new가 뜨고. 이 뭐야 이거? 어, 가방이 어디 있을 거야? 아, 오른쪽에 가방 모양. 들어가면은 그렇지. 이거 한번 열어보자. 사전예약 오십만 돌파 상자 과연 뭘 줄까? 어, 버프 물약 이속 공속 증가, 삼십 분짜리 버프 물약, 사십 분짜리 뭐 에이치피 회복, 그 다음에 물방 증가, 여러가지 버프 물약 다섯 가지를 다섯 개씩 줬네. 에, 그렇게 그래 그래 요런 것들 초반부에 쓸모가 있으려나? 저런 물약 얻었어. 아, 심부름이나 마저 하자. 하슬리바시와 대화.
자네처럼 싸우는 자들은 좀처럼 드물지.
그럼요.
자네 정도의 실력이라면 이 근처에서
제가 좀 세고 열심히 잘합니다.
또?
꼭꼭 숨은 키르미스 양을 찾는 것도 가능하겠군요. 좀 찾아봐주면 좋겠고.
음, 어르신.
여기서 북서쪽에서 마지막으로 발견되었다고 하던데 요새 분도 시원찮아서 말이네.
치. 아, 또 어르신이 이렇게 부탁, 부탁 좀 한다고 하는데. 아, 알았어요.
부탁 좀 하겠네.
제가 착한 제가, 절대 선인 제가 한번 들어드리죠. 키르미스를 찾는 중 두리번 두리번. 찾았어?
아, 나 참.
음, 왜, 왜?
그만 좀 두리번거려요.
<laughs> 야, 그건 너 인성에 문제 있어?
하슬리바 영감이 보낸 거 맞죠?
야, 내가 두리번거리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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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데?
마침 물건이 완성되었으니까 같이 가요.
뭐야, 쟤는? 너 내, 뭐야, 너 왜, 나, 뭐야? 왜 따라댕겨? 따라오지 마. 어, 따라오는 거 아니구나. 아, 내가, 내가 얘를 따라가야 되는 거야? 따라가기 눌러.
아, 정말 성가신 또 싫네.
뭐야, 이거 내가 왜, 내가 왜 따라가? 나도 싫다고. 나도 너같이 인생에 문, 인성에 문제 있는 애 같은데 따라가기 싫었는데.
오랜만이구나, 키르미스.
나 작업할 때는 찾지 말라고 했잖아요.
<laughs> 얘는 왜 나한테 이렇게 불만투성이지?
에이, 가요. 알케르 항구의 지도예요.
왜 그러는 거야?
고맙구나.
치.
정말로 떠나는 건가요?
뭐 살다 보면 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
명색만 모험가 길드인 줄 알았더니.
음, 무식하지.
알 수 없는 일련의 사태가 불...
그리고 이어지는 스토리. 마을이 또 난장판이 됐구만 이거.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한시라도 빨리 손을 써야 해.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지.
음흠. 그게 난가?
아무튼 수고했어, 키르미스.
그게 난가? 그 손이?
이보게 자네. 이 지도를 전해줘야 할지. 하지만 당장은 여길 길막고 있는 녀석들을 처치해야 할 텐데.
처치를 해야 되는데 레드 터틀을 처치해드리죠 뭐. 그 정도쯤이야. 그거 안 하면 내가 뭐 뭘 하겠어. 그런 거 하려고 이 게임을 하는 건데 잡아드리죠. 스킬 언제 개방되나? 영웅 레벨 오, 십, 이십, 이십오, 십오 요렇게 오 레벨 단위로 스킬이 오픈되는데 지금 레벨 몇이야? 그래서 얘 레벨 사구나. 밑에 가운데 여기 사라고 나와있고 피게이지 왼쪽에.
살살할 생각 없어.
초반부에는 뭐 퀘스트를 해도 되지만 낙사, 지역 퀘스트 같은 거, 메인 퀘스트가 있고 지역 퀘스트가 있고 그 중에서 이 지역의 파티 퀘스트 이 레벨도 육육파 이렇게 하면은 퀘스트를 이걸 받을 수 있다 이거지. 그 경험치도 얻을 수 있고. 오케이.
역시 자네는 보통이 아니군.
음, 그렇죠. 아니 또다시 칭찬으로 또 나를 저렇게 현혹시키나 이건? 칭찬에 약한 줄 어떻게 알지?
이 지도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는 알케르 평지 동쪽 어딘가에 있을 거야.
나를 잘 아시네. 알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도를 기다리는 자를 한번 찾으러 가보자. 아, 어쨌든 이 게임은 요렇게 하는 RPG 게임이지. 아, 내가 스토리에 몰입하다 보니까 겜생, 겜생 그 자체가 되어서 이 세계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또다시 두리번 두리번.
혹시 나를 찾는 건가?
음흠.
자네가 들고 있는 물건이 내가 찾는 물건인 것 같아서 말이야.
넌 뭔데 이렇게 보물 잡아? 지도의 주인. 아, 주인이었구나. 지도의 주인. 알았둠.
자네는 한창 때의 그를 떠올리게 하는 백 번 설명해봐야 이해가 안 될 간단한 일을 주지.
음흠. 뭔가 마법사 같기도 하고. 어, 너, 너마저.
그래서
처음 보는 너마저 나에게 심부름을 시키다니. 기꺼이 하겠다. <laughs> 난 이 세계의 심부름꾼이니까. 자, 킹슬라임을 처치하자.
살살할 생각 없어.
그래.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다 없애버리겠어, 킹슬라임. 아, 그리고 이 스킬 칸 레벨 오가 됐어. 그럼 메뉴 들어가서 스킬 들어가서, 자, 스킬란 들어가서 mastery 뭐 이런 게 있고. 알았어. 설명이 뭐 이렇게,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나오네. 두 번째 스킬. 연타, 고함. 이거는 마법 방어력을 하락시키는 주변 캐릭터. 그 다음에 요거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넣나? 여기다 뿅. 요걸 끌어다가 안 돼?
요걸 끌어다가 어떻게 스킬, 스킬 어떻게 담어? 스킬 레벨을 올려야지. 아, 요거를 여기 여기 요 스킬을 누르고 스포가 지금 사가 있단 말이야. 레벨업 뿅, 요거 레벨업 뿅, 이렇게 하면 스킬을 배울 수가 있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 스포도 따로 있네. 야, 체력이냐, 인내냐, 마나샘이냐, 곰의 힘이냐, 일, 행운의 일격이냐, 끈질 저항이냐. 야, 이게 테크 트리가 또 중요하겠네. 어느 테크 트리를 어떤 순서로 타느냐. 전사다 보니까 강인한 체력이 중요하지 않을까? 체력 먼저 찍자. 뿅. 이렇게. 인내는 회복력. 회복력도 중요한데. 전사면은 몸빵 정도 하지 않을까? 스킬 같은 경우 지금 첫 번째 스킬 이백육 물댐. 아, 요건 이백육 물댐 두 번이야. 그럼 이거 줘야지. 야, 이거 왜 이렇게 구려? 왜 물댐 한 번이야? 그래도 기본 스킬이니까. 아, 마나 소비인가? 쿨 타임 십이 초, 쿨 타임 이십 초, 마나 소비 요 정도 되고, 마나 소비가 그래도 살짝 적지만 효율은 더 좋네. 요것만 딱 찍어. 됐어, 됐어. 자, 두 번째 스킬 배웠고, 스킬 사, 사용해보자. 자, 일로와 슬라임. 너가 죽는 이유는 내 스킬 연습을 하기 위함이다. 누가 안, 하나, 둘.
피할 수
아, 모션이 좀 전사 자체가 액션이 크고 느리다.
꽤 아플 거라고.
음, 그렇군. 이런 특성이 있는 전사. 아, 좀 재빠른 다른 캐릭터를 할 걸 그랬나?
그럼 자네를 따라온 놈은 어떻게 할
어디 누가 날 따라왔어? 누가 따라왔어? 응? 킹 슬라임?
나 우리 공격했다.
어, 어, <laughs> 대장이 왔어.
복수한다.
어, 미안. 아니, 그냥 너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때렸을 뿐이야. 복수한다고?
살살할 생각 없어.
그럼 죽어! 나도 봐줄 생각 없다. 죽어! 어디서 나대 킹슬라임. 네가 왕이면 다야 이게. 죽어! 아, 사악한 악당 같은 겜생은 아니고 다 이게 공격하기니까 저쪽에서 선빵을 때리니까 흐물흐물해졌어. 꼴꼬닥. 슬라임을 처치하고. 자, 살짝살짝 뭐 렉이 이렇게 걸리는데, 그리고 옵션에서 음성 조절 같은 거 조금 해줘야 되겠어.
이런 너희 안에 문제가 생긴.
이게 시스템 들어가서 예를 들어 배경음악 괜찮아. 효과음 너무 커. 음성은 키우고 배경음악 살짝 줄이고 요 정도쯤 하면 되나? 이 정도 하면 되나? 적용이 바로 되는 건가? 아, 그래, 요 정도로 대화를 또 해보자.
이런 알케르 평원의 마물들은 공격하지 될 정도로 공격성이 증가.
아, 보복까지, 보복으로 저렇게 지금 대장이 하러 온 거지만 나한테 또다시 당했지. <laughs> 이 마물들이 난폭해진 거구나.
이곳이 이 정도, 다른 곳은 어떻게?
다른 지역까지 내가, 아이, 다른 지역도 난리. 아유, 이 모양이야? 헉, 양들이야? 저 양이 변신한 것 같은데 근육양이 되는데?
그 이곳은 함부로 빼지지 못할 정도가 되어버릴 거야.
으아! 이 슬라임 놈들!
표정은 되게 평온해.
도와줘요!
<laughs> 이거 이 얼굴.
슬라임이 내 가방을 집어삼켰어요.
도와드리죠. 어디?
나는 알케르 한
알케르 소리가 난 곳으로 이동해보자. 삼십 몇 미터. 멀지 않으니까 일단 그냥 가자. 아, 여기.
제 가방 좀!
어떻게 가방을 집어삼켰다고? 누가 누가?
아, 안 돼!
몰캉몰캉 나쁜 놈아. 어, 얘는 이름이 버스트야.
이봐, 진정해 이 친구야.
응? 얘 아까 아까 만났던 엘렌.
그런다고 정해지나. 우리 다시 만났네. 너도 도움 요청 들어온 거야?
뭐 양보한다고? 채, 그래 내가 잡아주지. 버스트들. 누가? 왜 가방을 삼켜 이 나쁜 악당들.
블러디 스카이!
그리고 사냥하다 보니까 왼쪽 밑에 템을 얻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네. 장비란 들어가면은 어, 장비창 감추기 장착, 자동 장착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메시지가 뜨고 자동 장착 버튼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골라줘야 되나?
살살할 생각 없어.
요런 거. 감정이 필요하다. 아, 시끄러. 내 템 좀 보자. 감정 뿅 하면은 필요 없어.
역시.
스토리 필요 없어. 내 템. 야, 이 뭐 하는 거야? 어, 일반 감정.
가려서 말이죠.
아, 재료가 없어서 감정 못 하는구나. 음, 알았어. 그럼 일단은 퀘스트나 하자. 그래서 이번엔 뭐 어떤 스토리가 이어질지 궁금하군. 아주 매우 궁금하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다른 유저랑 뭐 하는 건 없나? 초반부터 시작해서 계속 그냥 솔로 퀘스트 이렇게 이어지고. 우와, 잠깐만 엘렌 잠깐만. 이게 웬 구리구나. 아이 구리네. 흠, 쟤 금인 줄. 아이 구려 구려. 그럼 캐지마. 엘렌 따라가자. 엘렌 다시 갑시다.
얼른 끝내버리자.
또 사냥을 하러 가는 것 같은데 송이버섯도 보이고. 어, 그러니까 이 세계 자체는 되게 평화로운 세상인데 마물들, 뭔가 세상이 바뀌어서 그 마물들 처치하고 이 세계를 구하는 용사가 돼서 이렇게 모험을 하는 스토리 같아. 헉, 이거 뭐야? 루나가 또 여기 있네? 루나가 왜 또 여기 있지?
또 뵙네요.
그러게요. 아까 저쪽에 계시던데.
어떤 일로 찾아오셨죠? 알케르 항구로 들어가신다고요?
네네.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되나? 이야, 루나씨 멋있네. 이야, 이런 능력자일 줄은 몰랐네. 그냥 서있는 동네의 숙녀분인 줄 알았는데, 이야, 이 정도의 능력이 있었다니.
우리 블루랜드는 파괴신에 맞서 정말 힘겹게 평화를 되찾았어요.
그렇군요.
지금의 평화는 여러 사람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죠.
음,
하지만 언제 다시 위기가 찾아올지 몰라요.
네.
블루랜드의 주민들과 함께 블루랜드의 평화를 지켜주세요.
블루랜드라고 하는구나. 알겠습니다.
이제 주민증도 있으니 어서 알케르 항구로 가보도록 하세요.
아, 주민증 아까 만들었고. 그래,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이야. 찌바이핸더 이런 무기 장착을 로딩.
피랑구는 처음인가 봐.
자, 이동을 했고 알케르 항구라는 곳에 왔네.
너무 두리번거리는 거 아니야?
오늘은 조금 부산한 느낌?
그러게. 저쪽에 뭔가
또 소란스러워? 뭔데 그래? 또 내가 또 이거 해결을 해줘야 되겠어? 오크 정찰병. 헉, 저 뭐야? 디펜서? 헉, 어, 그러니까 이 사람, 이분은 소환수인가 보다. 소환사. 우와, 멋있다. 우와. 일단 소란스러운 곳으로 가보자. 아, 저런 거나 할걸. 전사 되게 초라해 보여. 검 들고서는 거기다 근접이야. 음, 딴 거 할 걸 그랬나? 소환사가 멋있어 보인다. 저 소환수를 보니까 소환물. 오크 정찰병.
러리스카이!
으아! 전투도 그렇게 느려. 일단 느리고, 아, 이게 타격감도 그렇게 좋지 않고, 아, 이 전사 구린 것 같아. 캐삭할까? 캐삭광? 캐삭해 그냥. 채팅창을 열 어, 보니까 뭐 이렇게 채팅도 할 수 있고 다른 유저랑 제스처 표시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크 정찰병과 대화를 또 해보자. 아이, 귀엽게 생겼네.
이봐요. 괜찮아요?
해나에게 가보자. 처음엔 그냥 메인 퀘스트 오른쪽 위에 저거 쭉쭉 하면 될 것 같아.
와, 대단하네요. 아니, 어쩜 좋죠?
항구에서 이런 소동이 있었군요.
이놈들이 항구를 엉망으로 헤집고 다녔어요. 제국 기사단에서는 제가 이놈들과 한동속인 줄 알아요.
음흠.
오해를 풀어야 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보이스가 아직까지 있다니. 알겠습니다. 오해를 풀만한 증거를 내가 찾아야 되는군. 자, 이제 메뉴를 한번 볼까?
자유롭게 항해를 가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펫! 펫을 들어가 보면은, 아, 지금 가진 펫이 없구나. 펫을 소환해서 같이, 아까 그게 펫일 수도 있어. 그 옆에 따라다니는 거. 소환물일 수도 있지만, 길드라는 게 있어. 길드, 과연 길드 생성은 공짜로 할 수 있을지. 공짜가 아니라 오만 원. 아, 게임 돈이야. 크, 길드 또 안 만들 수 없지. 야, 길드 마크 뭐 이렇게 귀여워. 고양이 뭐야 이거. 어, 나는 천사. 천사의 날개. 아, 이건 독수리다. 근데 천사 없나? 아, 천사의 날개. 그래. 내 마음씨가 천사고 길드명은 겜생으로 하겠어. 일단 나홀로 길드, 나홀로 노는 그런 아지트 같은 길드를 만들어 놓겠어. 길드 생성 뿅. 길드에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있겠지. 레이드, 공성전, 길드전, 길드 던전, 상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네. 이걸 보기 위함이지 다. 관리자 이렇게 돼 있고, 어, 신청자 관리를 해볼까? 어, 공개로 해놓고 제한 없이 다 해놓고, 아니야 이십 이상. <laughs> 내랩보다 높은, 아, 길드 해체할까? 이렇게 해놓고, 어, 됐어. 그냥 그냥 아니 됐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봤고 컨텐츠를 보기 위함이지. 자, 길드, 레이드 이런 게 재밌을 거란 말이야. 이런 것들, 공성전, 그리고 다른 길드와 맞짱, 오, 요런 것들 재밌을 것 같아. 일단 나중에 요건 level up 하고서는 천천히 알아가도록 하고. 자, 내 캐릭 겜생, 겜생 일로 와봐. 겜생, 겜생 얼굴 한번 보자. 음흠. 루나 모바일은 대략 이런 게임. 오늘은 여기까지.